지옥의 공포를 그린 기독교 명화 TOP10 첫 번째 지옥의 공포, 두 번째 공포, 세 번째 공포, 네 번째 공포, 다섯 번째 공포, 지옥 여섯 번째 공포, 일곱 번째 공포, 여덟 번째 공포, 아홉 번째 공포, 10번째 공포. 지옥이라고 하면 뭐 생각나? 설마 있겠어? 무서운 곳이지. 난 지옥 보여주면 믿을래? 난 지옥 가보고 믿을래? 성경의 가장 무서운 지옥 특징 TOP10. 지옥불 보고 생각해볼래? 첫 번째 지옥은 영원한 고통의 사후세계. 생각만 해도 끔찍하지 않아. 두 번째 지옥은 어둡고 캄캄한 사후세계. 끝이 없는 어둠 속에서 영원히 사는 사후세계. 세 번째 지옥은 화염이 가득한 사후세계. 불길이 계속 타오르는데 거기서 벗어날 길이 없는 사후세계. 네 번째 지옥은 시간이 정지된 죽음의 영원한 사후세계. 죽음이 없어 영원히 고통만 있는 사후세계. 다섯 번째 지옥은 영원히 울부짖는 사후세계. 감정 고통 피 흘림들이 영원히 지속되는 사후세계. 여섯 번째 지옥은 영원한 슬픔만 있는 사후세계. 끝없는 절망과 눈물 후회만 있는 사후세계. 일곱 번째 지옥은 믿을 걸 영원히 후회하는 사후세계. 칼로 베이는 고통이 영원한 사랑이 없는 고통의 여기서는 위로도 만날 수 없을 거래. 아홉 번째 지옥은 영원히 과거의 죄와 함께 살게 되니까 두렵지 않겠어? 열 번째 지옥은 하나님과 영원히 분리된 곳 사후세계. 아무도 당신을 도와주지 않을 거래. 정말 끔찍하다니까. 어때? 이 지옥 특징들 들으면서 벌써 소름 끼치는 거 아니야? 지옥은 진짜 무서운 곳이야. 만약에 지옥이 진짜 있다면 지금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어야 합니다. 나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천국 가세요. 예수님, 저는 죄인입니다. 저의 불의하고 추하고 더러운 모든 죄를 용서해 주세요. 제가 어디서 와서 왜 살며 어디로 가는지 모르고 살았습니다. 지금 지옥의 실상을 보고 제가 어디서 와서 왜 살며 어디로 가는지 깨달았습니다. 저를 위해 죽으시고 저를 위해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습니다. 제가 천국 갈 때까지 믿음으로 살게 도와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